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소식과 정보 알려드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는 코인을 즐기는 남자입니다. 매일 급등 중인 코인 소개와 차트 분석 및 코인 관련 모든 것 관련하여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매일 좋은 정보와 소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전문 트레이더와 분석가들이 비트코인 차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로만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최대화하는 안정적이고 확실한 투자 방법을 항상 분석 중이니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차트 분석과 최신 정보 및 종목 추천까지 받아가셔서 큰 수익 올리시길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차트 분석에는 하나의 정석적인 방식이 있는 게 아니라서 다양한 분석법을 다 적용시켜보고 그때 다수의 수치와 지표가 일치하였을 때 투자하셔야 이익을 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적은 정보와 몇 가지 안 되는 차트 방식으로 도박성 투자를 하기 때문에 손실이 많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의 어쩔 수 없는 단점과 한계입니다. 혼자서는 위축되기 마련이고 거대한 세력의 흐름에 휩싸여서 평소에는 하지 않을 무모하고 어리석은 판단을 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당연합니다. 본인의 소중한 재산을 갖고 투자를 하는 것이기에 조금만 예측에서 어긋나도 순간적으로 불안한 생각이 이성을 잠식해서 판단력을 흐트리게 합니다. 투자를 잘 한다는 것은 대부분 큰 이익을 잘 남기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정말 투자를 잘한다는 것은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말이 쉬운 거지 당장 생각했던 것 이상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으면 쓰라리더라도 발빠른 손절을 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다시 오르지 않을까? 이미 이만큼 잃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빼? 라는 고민을 할 때 계속 손실률은 늘어나고 공포와 불안감이 이성을 마비시켜서 나중에는 될 대로 되라는 식의 도박성 투자를 하시게 됩니다. 이런 뼈아픈 손실 이후부터는 빨리 원금을 회복하고 싶은 심리 때문에 부족한 정보력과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는 본인 스스로도 납득이 잘 가지 않는 차트 분석으로 금액도 무리를 해서 투자라는 이름의 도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이러한 도박성 투자를 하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에 카카오톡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신 다음 저희 전문 분석 정보방에서 상담 받아보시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무료이고 개인 투자자가 혼자서는 알기 어려운 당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와 매일 급등한 코인의 정보와 차트 분석까지 알려드립니다.
이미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과 매매 관련 질문은 1대1 링크로 상담까지 무료로 친절하게 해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초심자분들을 위한 기본적인 비트코인 설명과 투자 방법 및 차트 보는 법 등 여러 정보 자료 또한 영상 하단 링크에 있는 블로그를 통하여 공부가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저희는 멘탈 관리와 심리적으로 지쳤을 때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전화로도 유선 상담이 가능하고 전달에 높은 수익이 난 실적과 자료도 늘 이렇게 분석하고 기입하여 코인 시장의 흐름과 수익률이 잘 나올 때의 차트 분석 방법 등을 데이터로도 남기고 있고, 매일 급등하는 코인을 종목별로 추천 중이니 정보방 꼭 들어오셔서 놓치지 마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급등한 펀디엑스 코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전날 대비하여 7.54% 상승하였습니다. 9월 13일 날에 세력의 개입으로 인하여 매수량의 증가로 급등하였던 것을 빼면 이 8월 이후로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매수량이 매도량을 조금 웃돌면서 아직 상승할 힘이 조금 비축되어 있었다는 것과 30분 봉으로 차트를 한번 보면은 매수량이 갑자기 또 증가하는 것을 확인해 보면 지금의 급등이 이해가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자, 이렇게 확인해 보면은 756원대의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더욱 치솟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저항선 부근을 돌파하는지를 확인하고 매수하시면 정말 안전하게 수익 올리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더 상세한 분석을 저희 카카오톡 정보방에서 상담 받아보시고 확실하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확한 타점 받아가시면 되고, 비트코인은 만약에 여기서 더 빠질 경우 2차 매수가 손절 라인까지 대응 방법 전부 체크해드리고 있으니 애매하게 슈팅 나온 종목들 잡으려다가 물리시지 마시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릴 예정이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에 있는 카카오톡 주소로 연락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언제나 도와드리고 있으니 혼자서 어렵고 힘든 방법으로 투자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